누가복음 오늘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십니다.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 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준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부터 해서 어, 사월 우리 누가복음 아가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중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어떻게 보면 성경의 나무죠. 말씀을 여러분들이 묵상하셨을 거고, 오늘 이 시간은 그 말씀들을 전체로 해서 성경의 숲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전체의 그 한 주간의 묵상의 내용들을 이 시간 같이 좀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이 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누가복음은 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쓴 편지 형식의 그 복음서가 이제 누가복음이죠. 그래서 이 누가복음은 역사적 순서에 의해서 시간적으로 이제 순서대로 좀 기록한 그런 좀 면이 좀 있습니다. 바울의 동료였습니다. 누가는. 누가가 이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모든 사람의 구원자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이 되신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그 죄값, 그 죄의 값을 대신 치르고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제 누가복음은 강조하고 있는데, 오늘 시간 이를 생각하면서 본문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어진 짧은 시간에 사 장까지 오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일 장 십칠 절 말씀 먼저 보실까요? 일 장 십칠 절 함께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예, 가브리엘 천사가 제사장 사가랴에게 어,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언할 때 엘리야에 관한 언급을 하게 됩니다. 그게 십칠 절 말씀이죠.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님 앞에 먼저 와서 백성들을 주 앞에 인도하는 자가 사가랴의 가정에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예언하는데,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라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이와 같은 예언이 있습니다. 우리 말라기 사 장 오 절 같이 보실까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이 말라기 사 장, 아, 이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은 엘리야에 관한 이제 예언이 있죠. 이처럼 이 말라기 예언처럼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심정을 가지고 주님 앞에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였습니다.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의 삶의 방향이었습니다. 주님 앞에 앞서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 자, 그럼 그 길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우리 일 장 칠십육 절에서 칠십칠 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이 아이여, 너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세례 요한이 태어났을 때에 사가랴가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했던 내용입니다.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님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는데 어떻게 준비하느냐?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이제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일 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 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 장에는 예수님의 이제 출생하는 이야기인데요. 누가복음의 앞부분의 큰 두 기둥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의 그 환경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었다는 거죠. 당시 로마의 황제가 세금 문제와 그리고 군대 징집을 위해서 호적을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와 요셉도 자기 이제 이 고향 베들레헴에서 이제 호적을 하러 가게 되죠. 근데 이 베들레헴도 역시 온 유대 땅에서 호적하러 온 사람들로 인해서 북적북적하고 가득한 이제 동네가 되니까 이 여간의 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출산하게 되는데 그 아기를 어떻게 합니까? 구유에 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죠.
아무리 여관이 꽉 차 있어도, 그죠? 산모가 막 출산을 하려고 하는데 누구 하나 방을 내주지 않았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예상치 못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출생, 그 탄생을 축하하게 됩니다. 그들이 누구냐? 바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목자라 그러면은 그냥 천한 직업, 존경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사들이 이 목자들에게 찾아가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할 구주가 나셨다라고 알려주죠. 그래서 이 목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이제 탄생을 이제 기뻐하는 이야기가 이제 이 장 전반부에 나와 있는데, 근데 이 장에 다른 복음서에 없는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입니다. 이 장 사십구 절 한번 보실까요? 자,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예수님의 유년 시절에 대한 유일한 기록입니다. 유월절 절기가 되었을 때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 성전을 찾습니다. 근데 절기를 지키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이 예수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 어디서 발견하느냐? 성전에서 발견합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뭘 하고 있었느냐? 랍비들과 성경 토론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요셉과 마리아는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뭐라고 했겠습니까? 왜 우리 안 따라왔느냐? 이렇게 뭐 화를 냈겠죠? 그때 아기, 아이 예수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여기서 아버지 집이 어디입니까? 성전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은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영적인 아버지, 누굽니까? 하늘 아버지가 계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의 나이가 열두 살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보면요. 천사 가브리엘이 말라기 마지막 장에서 예언한 엘리야의 심정으로 선지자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는 그 예언대로 사가랴의 가정에 세례 요한이 탄생합니다. 그럼 이 세례 요한의 삶의 방향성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그럼 주가 누구냐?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장에 보니까 베들레헴에서 구주가 나셨다라고 하잖아요. 그 구주가 누구, 누굽니까? 아기 예수이시죠. 그리고 이 장 사십구 절에 보면은 그 유년 시절에 아이 예수님이 자신의 신적인 정체성을 밝히잖아요. 자신의 신성을 밝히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우리는 구주가 누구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삼 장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로 이 구주 예수님을 위하여서 이제 세례요한이 그 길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말라기 예언대로 회개의 이제 죄사함의 복음을 전할 겁니다. 삼 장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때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이때가 유대 땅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땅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유대는 로마 총독 빌라도가 지금 파견되어 있고, 그리고 헤롯의 아들들이 유대 지역을 나누어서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사장이 한 명이어야 하는데 그때는 제사장이 두 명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원래 대제사장은 유대사에서 한 명이거든요. 근데 안나스와 가야바 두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럽고 총독도 있고 왕들도 있고 대제사장이 한 명이어야 되는데 두 명이 있고, 그러니까 정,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세례 요한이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독사의 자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독사의 자식. 유대 사회에서 독사의 자식은 마귀의 자식이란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마귀 자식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왜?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는데 죄 사함을 받지 않으면은 마귀의 자식이라고 하니까 당시 사고로는 세례 요한의 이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삼 절에 보시면은 세례 요한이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사건 뒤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럼 예수님께서 죄인이기 때문에 세례를 받았느냐? 거기에 대해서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한지라. 예수님이 죄인이라서 이, 이 세례를 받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하여서, 다시 말하면은 죄인들이 받아야 할, 마귀의 자식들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고자 결정하시는 겁니다. 왜? 세례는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잖아요. 죄인들이 받아야 되잖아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 유년 시절에 예수님의 자신의 말씀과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이 전해준 이야기를 보면 구주이시잖아요. 죄가 없는 하나님이시죠.
그럼 왜 그럼 세례를 받으셨느냐? 우리가 받아야 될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시고자 결정하신 사건입니다. 죄인이라서 세례를 받으신 것이 아니고 죄를 해결하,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십자가를 져야 되죠. 십자가를 지시겠다고 하는 공식적인 선언인 것입니다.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은. 이거를 더 확정시켜주는 것이 바로 삼 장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 족보가 쭉 나옵니다. 족보가. 마태복음 족보와는 좀 반대로 돼 있죠. 근데, 근데 그 족, 왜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왜 족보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아담, 그 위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창세기 아담은 실패한 아담이지 않습니까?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습니다. 그 실패한 그 죄의 값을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회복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중요한 사건이고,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족보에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 겁니다. 아, 아담은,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지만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은 그 실패를 회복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하시느냐? 성령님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죠. 이것도 중요한 사건입니다. 우리 사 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 장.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십삼 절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우리가 이제 앞서서 여호수아서를 우리가 두 달간 이제 묵상하면서 말씀 나누었는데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누가복음 일 장부터 사 장까지를 여러분들이 주중에 묵상을 하셨을 겁니다. 구약의, 구약에서 이제 새로운 그 시대의 시작, 구약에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 그러면은 어떤 사건입니까? 출애굽 사건이죠. 출애굽 사건. 신약에서 새로운 시작은 그러면 뭐겠습니까? 바로 이 사건이라는 겁니다. 왜 세례 요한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마지막 그 구약 선지자잖아요.
왜 이 두 사건이 어, 각각 구약의 시작과 신약의 시작을 이야기하느냐? 바로 사십 일이라고 하는 연결고리가 있는 겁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 그리고 예수님의 광야 시험 며칠이죠? 사십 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광야 생활 사십 년은 어떤 생활이었습니까? 실패였습니다. 굶주린다고, 배고프다고, 목이 마르다고, 다른 종족이 위협한다고, 불평 불만하다가 결국은 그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통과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반면 신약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예수님은 그 사탄의 사십 일, 사십 일 금식을 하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잖아요. 그 시험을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으로 대항하여서 이기셨다라는 겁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지만 신약에서 예수님은 승리하셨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그 출애굽과 예수님의 광야 시험, 광야 금식의 이 큰 차이점인데요. 그래서 왜 이 말씀하냐면은 구약은 실패로부터 시작하지만 신약은 승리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출애굽은 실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 광야에서 승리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신약은 처음부터 승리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예수님은 승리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뭡니까? 그 승리를 확정시켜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시면은요. 이미 예수님은 승리자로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죠. 같이 봉독합니다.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미처 떨어뜨리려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어, 말씀을 전하는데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참 은혜를 받습니다. 근데 은혜는 받았는데 그 은혜를 가로막는 한 가지가 좀 문제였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자신들의 경험이었습니다. 어떤 경험이죠? 나는 저 사람을 안다. 저 사람은 보잘것없는 목수의 아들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저 말은 그냥 목수 아들의 말일 뿐이다. 분명히 은혜는 받았는데 그 은혜 이상으로 못 나가는 것은 바로 그 경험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는 경험을 했지만은 그 자신들이 안다고 하는 거, 목수의 아들이지 않느냐, 목수 아들의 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그를 넘지를 못함으로써 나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사 장에 보시면은 이방인 이야기를 합니다. 사렙다, 그러니까 시돈 땅의 사렙다 과부보다 못하다. 그리고 수리아의 나아만 장군보다 너희는 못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이방인보다 너희들이 못하는구나. 다시 말하면 너희는 선민이 아니다. 더 나아가서 뭐란 어떤 의미입니까? 너희는 불신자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나사렛 사람들이 흥분합니다. 우리가 이방인이라고? 우리가 불신자라고? 그래서 예수님을 절벽 밑으로 밀어서 떨어뜨리려고 했어요. 성경 그렇게 말하지만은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왜 이런 반응이 나옵니까? 예수님을 못 만나서? 아니죠. 눈앞에 예수님 만났잖아요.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반응이 나옵니까? 지금까지 내 삶의 모습을 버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삶을 내가 인정해야 하는데 새로운 삶을 인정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죽는 것과 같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이 은혜롭게 들리지만은 그 말씀이 그들의 삶을 바꿔놓지 못하는 것은 바로 그들의 그 얕은 지식, 그들의 경험, 이것 때문에 예수님을 승리자로 모시지를 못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경험으로 인해서 우리가 알고 배우고 경험한 그 경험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계속 나옵니다. 때로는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때로는 사두개인들을 통해서, 때로는 서기관들을 통해서 멈추지 않고 계속 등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우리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의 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의 틀, 내가 생각하는 그 생각의 틀이 있잖아요. 이거를 넘어서는 예수님의 이야기에 우리는 오늘 이 나사렛 사람들과 똑같이 반응한다는 겁니다. 내 생각의 틀, 내 사고의 틀, 내 지식의 틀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똑같이 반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중요한 말씀, 우리 이 말씀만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더니라. 누가는 예수님을 배척함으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오늘 인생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누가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해야 나의 구주로 모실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오늘 삼십육 절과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죠. 어, 어떤 사건입니까? 더러운 귀신을 예수님께서 쫓아내신 사건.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걸렸는데 그 열병을 고쳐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예수님을 보고 듣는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이야기하며 예수님께 수종을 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나사렛 회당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면은 나사렛 회당에 모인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듣기는 좋은데 그 말씀대로 적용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멀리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곁에 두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만나야 합니다. 인격적으로 만나셔야 됩니다. 승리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오늘 우리는 우리 가슴에서부터 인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가 교제할 때 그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말미암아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 눈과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겁니다. 내 눈과 마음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내 경험에 머물러 있는가? 내 지식에 머물러 있는가? 내가 알고 있는 그것에 머물러 있는가? 그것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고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하는가? 그러면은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하심을 통하여서 승리의 나라를 시작하신 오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 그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승리하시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